번째 라운드는요, 청양고추와 함께 매운 라면을 드릴 겁니다. 매운 라면 먹으며 울기.
오케이. 갑시다.
자, 시작하면 뭐 슬픈 생각 하셔도 좋고요. 눈에다가 비벼 넣으셔도 되고요.
야, 눈에는 바로 눈물 나겠다.
네. 자, 2라운드 스타트!
小时候，乡愁。
파이팅! 잘 먹겠습니다.
안 돼. 안 돼.
잘 먹겠습니다.
안 돼.
파이팅! 잘 먹겠습니다.
안 돼. 안 돼.
잘 먹겠습니다.
안 돼.
다 먹어야 돼, 이거?
매워.
다 먹어야 돼?
하.
너무 맵고.
맵네.
아, 매워. 아, 맵다. 아우, 어머야.
다 먹어야 돼. 이거 다 먹어야 돼, 이게?
다 먹었어.
야, 매워.
아이씨.
눈물 안 나와.
다 먹었어요.
형.
나오게 해줘. 맵네, 이게.
10분 넘겨야 돼, 10분 넘겨야 돼.
저희가 서비스로 한식 추가해드릴게요.
예.
小时候，乡愁是一张아, 맵다.
더 매워, 더 매워.
乡愁
아, 죽는 게 나아.
是一方矮矮的坟。
무슨 말이냐?
我在这头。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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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그래, 오케이. 오케이.
타쿠야 성공!
성공. 나 그래, 성공.
자,
是一方矮矮的坟 墓。
내가 지금 너무 어지러워.
我在外头，母亲在里头。
아, 안 나와.
어! 좀만 더, 좀만 더! <laughs> 죽었어요! 좀만 더!
나.
전현무 성공, 성공, 성공! 전현무 성공! 어디, 어디?
윤도현 씨 지금 울었어요.
울었어, 울었어. 완전 울었어.
어, 울었어.
완전 울었어.
오.
윤도현 씨까지 성공!
네.
자, 이렇게 해서 2라운드까지 현재 로빈, 타쿠야, 전현무 씨까지 성공입니다. 다음 라운드에서 쉬실 수가 있고요. 자.